물구나무 서는 강아지.
Handstand dog.
물구나무 서기 대결해보기.
안녕하세요, 종이 친구들, 지나쌤이에요. 우리 오늘은 물구나무 서는 강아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주황색깔 물구나무 서는 강아지를 만들 거라서 주황색을 앞에다 두었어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으로 또 접어주세요. 여기서 한 번 더 반으로 접기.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다시 펼쳐주세요. 우와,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? 이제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이 상태에서 반으로 또 접어줄게요. 그리고 펼치기. 가운데 선이 있죠? 이 선을 기준으로 양옆을 접어줄 거예요. 그리고 뒤집기. 뒤로 뒤집어주고 가운데 선을 또 기준으로 양옆을 접어주세요.
그리고 이 색종이 뒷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한 장이 남아있거든요. 이 한 장을 펼쳐주세요. 윗부분도 똑같아요. 윗부분도 뒤에 잠깐 보여줄게요. 이렇게 한 장이 있어요. 이 한 장을 그냥 펼쳐주세요. 그리고 선이 보이죠? 아래 위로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반으로 접어주면 됩니다. 색종이를 자세히 보면은 왼쪽부터 하나, 그리고 둘 이렇게 선이 되어 있죠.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만들어줘야 돼요. 이 부분이 좀 어려워요. 가운데 벌어지는 부분에 종이 한 장, 그리고 안에 또 한 장이 더 있어요. 이렇게 두 장을 들어서 아까 전에 말했던 바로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대각선 모양을 만들면서 접어주기. 이런 모양이 되어 대각선으로 접게 되면 입체적으로, 그리고 위에 부분도 종이 하나, 두 개를 동시에 들어서 대각선으로 접고 안에 부분을 꾹꾹 눌러줘야 돼요. 그리고 오른손으로 지금 올라온 이 부분을 왼쪽 방향으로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꾹꾹 눌러주기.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벌려주세요. 그 다음 왼쪽 손으로 또 종이를 밀어서 눌러주게 되면은 꾹꾹 눌러주세요.
바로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리고 뒤로 뒤집어 주세요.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을 요 사이에 넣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쏙쏙 넣으면서 지금 왼쪽 손은요, 여기 대각선 위에 부분을 꾹 눌러줘야 돼요. 그리고 접어주기. 위에 부분도 똑같이 할게요. 두 번째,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을 공간에 쏙 넣을 건데 여기 대각선 있죠? 이 대각선 부분을 왼쪽 두 번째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서 아래로 내려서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로 뒤집기. 이제 표시선을 한번 내줄게요. 왼쪽이랑 이 아래 윗부분을 한 번씩 접어줄 거예요. 아랫부분부터 한번 접었다 펴고 윗부분도 한번 접었다 펼쳐주고 왼쪽도 요 선에 맞춰서 꾹꾹 눌러서 접었다가 다시 한번 펼쳐주세요. 선이 잘 생긴 걸 보고 뒤로 다시 뒤집기. 그리고 종이를 이제 들어 올려서 여기 한 줄 보이죠? 이 한 줄을 그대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고요. 그리고 여기 한 줄 더 아랫부분에 있는 한 줄을 내려서 접어주면 팔이 하나가 생길 거예요. 요 팔이 앞으로 이렇게 생기게 되죠? 그리고 위에 부분도 똑같아요. 한 줄을 아래로 내려서 접으면 이렇게 또 팔이 하나가 생기게 돼요. 그리고 얼굴을 여기 한 줄 보이죠? 세 칸이 있는데 그 중에 이 한 칸, 여기 한 줄을 기준으로 위로 올려 접어주면 짜잔! 얼굴이 생겼어요.
마지막으로 이제 뒷다리만 남았어요. 뒷다리는요, 여기 한 칸이거든요. 이 한 칸을 아래로 가운데만 내리게 되면 잘 안 내려가요. 왜냐면 양 끝에 다리가 제대로 접혀 있지 않아서 이 부분을 대각선으로 접어준다 라고 생각하고 눌러주면 돼요. 다리가 잘 들어가야 되니까요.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. 아래쪽 다리도 똑같아요. 얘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옆부분이 대각선만 접힐 수 있도록 생겨요. 이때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근데 얼굴이 자꾸 벌어져요. 그래서 우리 얼굴을 벌어지지 않고 제대로 들 수 있도록, 얼굴을 들고 있을 수 있도록 모서리 부분을 다 접어줄 거예요. 오른쪽 위부터 조금만 접어주세요. 아랫부분도 똑같아요. 아랫부분도 여기 살짝 벌어지거든요. 이 부분 사이로 조금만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기. 마지막 하나도 더. 그러면 이제 얼굴을 예쁘게 들고 있는 우리 물구나무를 설 수 있는 강아지가 완성되었어요. 얼굴은 우리 눈을 그려줘도 되고요. 아니면 선생님처럼 눈 스티커를 붙여주면 더 귀여운 강아지가 되겠죠? 물구나무를 잘 서게 할 때는 꼭 가운데 부분을 두 손가락으로 꼭 하고 눌러줘야 돼요. 가운데 부분을 쏙. 너무 세게 누르거나 너무 약하게 누르면 뒤집어져요. 꼭 성공할 수 있길 바래요. 안녕!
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 멋지게.